자, 반동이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정도면 잡기 쉬운 거 아닌가? 이렇게 올라가니까 반대로. 음. 저렇게만 해도 그냥 반동 잡기는 좀 쉬울 것 같기도 하고. 솔직히 이번 패치가 만티코어가 반동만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어, 파츠 중형 소형기 껴서 그렇지 어쨌든 일반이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세 명 내렸네. 설정하고 있는데 세 명? 괜찮을까? 찾았어요. 그냥 왼쪽으로 그냥 쭉 가네? 저 있다. 백신 연구소 쪽으로 쭉 빠지네. 나 몬스터 잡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오셨으면 얘기를 해줘야지. 그냥 게임을 누르십니까?
기다려 기다려.
오케이. 갈게요.
아씨. 하나 컷.
너에게 다키를. 하나 더 있을 텐데 안 보이네. 가스 두 대. 하나 컷. 마지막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이거를 소음기를 여기다 끼고 이걸 이렇게 끼자. 차피 일반이라서 그렇게 반동을 크게 잡아주진 않아가지고 소음기가 주둔기지에 그래도 한 팀씩은 있어서 한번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퍼즐 안 풀려 있는데 위치가 없어.
어?
둘
사람이야? 집에 아무도 없잖아. 집에, 집에 아무도 없잖아.
있다 사람.
오늘의 찐화했더니.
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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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뛴다. 하나 컷. 한 친구가 친구 버리고 도망친. 아씨 없다. 에이씨.
어, 성주도 전화 안 받고.
걔는 오늘 토익.
토요일인데?
어. 어, 사운드.
아, 그래?
오씨. 어이씨. 와.
와, 정확하게 웃는 것 봐.
와.
미친 새끼 아니야, 저거.
와.
와. 나 진짜 놀래가지고서 힐템 들었어.
우와.
와.
우와. <laughs>
누, 누구세요?
와, 대박이다.
심지어 피일로 살아났다.
와.
더 없겠지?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그래도 반동이 그렇게 막 심하다 이런 거는 판결을 못 내리겠다. 음. 전에 만티코어 영상 그 전거 영상 찍은 줄 알았는데 저번 거하고 비교를 못 하겠는데, 그렇다고 반 이게 너프했다고 했는데 너프, 너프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탈출.